안녕하세요. JSP web programming 기본 신형섭입니다. 자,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십사 강 JSP 페이지 내장객체 여섯 번째 시간이고요. 지난 시간에 우리가 request까지 모두 살펴봤고요. 어, request를 지나서 이제 오늘은 response 쪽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Response는요, 그 생각보다 여러분들 어, 할 내용이 이렇게 많지가 않아요. 어, 저도 response를 쓰는 이유는 딱 한 번뿐이 없는 것 같아요. 그 안에 있는 method가 뭐 많이 있느냐, 뭐 API 좀 살짝 보고 먼저 시작을 할까요? Response는 결론은 사용자에게 응답에 관련된 내용인데, 자, 여기 보면은 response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response method 파트로 이제 넘어가면 뭐 여기 add cookie라고 해서 요거 하나 이제 있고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쭉 많이 쓰는 것 중에 딱 하나, 요거 send redirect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알다시피 사용자에게 보여질 건 있지만 사용자에게 떠넘겨줄 건 그렇게 많지가 않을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사용자의 정보를 받아서 server 측에서 그 결과를 화면에 보여주는 거지, 사용자가 어떻게 해서 어떻게 해서 뭘 하라 이렇게 특별하게 할 이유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response 할 때 정보만 넘겨주면 되지 이 안에 있는 method의 server 측의 정보를 다 넘겨줄 필요까지는 없단 말이죠. 그래서 이 response 객체는요, 제가 봤을 때는 이 두 개 있죠. 아까 쿠키와 이 send redirect 정도 좀 볼 거고요. 이 쿠키는요, 쿠키와 세션의 시간이 별도로 따로 가질 겁니다. 쿠키와 세션에 대한 내용이 어, 여기서 가볍게 다룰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네, 별도로 따로 가져갈 거고요. 그러다 보면은 결론은 여러분들하고 어, response는 send redirect 정도만 아마 수업을 할 것 같습니다. 그 외에는 되게 중요한 method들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중요해요. 제가 그러니까 누가 보는 관점에서 중요하다 보면 솔직히 그게 중요할 수 있는데 교육 측 입장에서 봤을 때는 send redirect 이외에는 여태까지 다른 거를 가리키지도 않았고 책도 그런 내용이 별로 없고요. 그래서 저도 한 요 정도까지만 얘기하고 끝낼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response send 쪽, send redirect, 뭐 set header 그 정도는 한번 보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롭게 close all로 전부 다 닫고요. 조금만 더 이 제이에스피 원에서 어, 수업을 하고 이제 프로젝트를 하나 또 별도로 만들겠습니다. 자, 일단 웹 컨텐츠에서 자, new JSP 파일, 자, response send redirect라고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response 내장 객체를 간단하게 다시 한 번만 더 설명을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거죠? 요거 response. 자, 웹 브라우저의 요청에 대한 응답 정보를 저장하고 있는 객체라고 되어 있는데 말 그대로 그렇게 되어 있어요. 어, 얘는요, 주로 header 정보 입력이 되는가 redirect의 기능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redirect라는 건 뭐로 뭐냐면은 페이지를 이동시키는 method로 그런 것들 있죠. 이런 건 많이 쓰이잖아요. 잘 보세요. 로그인이 됐어요. 우리가 그 로그인 지난번에 만들었던 거 기억나시죠? 아이디 패스워드를 집어넣어서 로그인이 제대로 됐다면 이제 메인 페이지로 보내주시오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맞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정보가 로그인을 처리한 후에 바로 사용자가 메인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 server 측에서 다른 페이지로 떠넘겨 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럴 때 사용하는 게 response 점 send redirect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직접 만들어 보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Eclipse를 다시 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난 시간에 만들어 놓은 거 그대로 갖다 써먹을게요. 굳이 또 타이핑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로그인 파트 있죠. request login 점 jsp 요 그대로 가지고 가겠습니다. 센터부터 센터까지. 자, 센터부터 센터까지 그대로 이거 타이핑만 해도 한 일, 이 분 걸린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가져가고 요건 좀 바꾸겠습니다. response login proc라고. 어, response login proc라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send redirect 예제입니다. 자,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러면은 당연히 아이디하고 패스워드를 집어넣으면 당연히 뭘 만들어야 돼요? 우리가 response login proc 점 제이에스피도 또 만들어야 됩니다. 맞죠? 자, 그래서 web contents에서 new JSP 파일 response login proc 점 제이에스피도 또 하나 만들어줍니다. 너무 빨리 갔다고요? 천천히 하겠습니다. 천천히. 지금 뭘 할 거냐면은 먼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다 쓰면서 할까요? 자, 자, 로그인 페이지를 하나 만들 거예요. 로그인 페이지. 로그인 페이지. 로그인. 혹시 글씨 알아보시겠죠? 자, 로그인 페이지를 만들면은 당연히 뭘 읽어드려야 돼요? 로그인 처리하는 데선 아이디와 그렇죠, 패스워드를 읽어드릴 거란 말이죠. 그리고 이게 원래 사실은 디비를 왔다 갔다 해야 돼요. 원래대로 한다면 데이터베이스에 아이디와 패스워드가 있는지 비교를 해서 틀리면 다시 어떻게 돼요? 로그인 페이지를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맞죠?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로그인된 페이지인 메인 페이지를 보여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메인 페이지. 네이버도 이런 거잖아요. 물론 네이버는 처음부터 메인 화면에서 로그인하고 그렇게 되겠죠. 그래도 결론은 로그인된 페이지를 보여주는 거잖아요. 처음 모양하고는 틀린 거잖아요. 사실은. 왜 당연하죠. 이미 누구누구님 반갑습니다 써 있으니까 처음부터 들어가서 누구누구님 반갑습니다가 안 써 있잖아요. 그러니까 결론은 페이지가 지금 총 세 개가 돼야 돼요. 로그인, 로그인을 처리하는 페이지, 그리고 로그인된 페이지. 이렇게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아이디 패스워드가 디비랑 비교해서 틀리면 일로 가는 거고, 그렇죠. 안 틀리면 일로 가야 되는 거예요. 그걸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지금 현재 이 구조도를 여러분들하고 만들려고 하는 겁니다. 근데 디비 우리 없잖아요. 그래서 임의 변수에 우리가 임의적으로 아이디 패스워드를 미리 기술해 놓도록 하고 이 입력받은 데이터 내용이 요거랑 똑같은지를 확인하고 그리고 시작하도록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자, 여기 이제 아이디하고 패스워드를 만든 거고 얘를 처리해주는 이 제이에스피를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마우스 우측 버튼 눌러서 new JSP 파일, 아, 이미 만들었나 보죠? 네, 있, 있네요. 예. response send redirect page가 마침, 아, 로그인 procedure, 로그인 procedure 제이에스피가 마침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얘를 열겠습니다. 자, 얘가 이제 해야 될 일이 바로 뭐냐면은 먼저 뭐가 넘어올 수 있어요? 한글이, 한글이 넘어올 수 있으니까 당연히 request 점 set character encoding 가르쳐 드렸죠? 이유씨 소문자로 써도 돼요. 케이알 먼저 처리했고요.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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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째 임의적으로 임의적으로 아이디와 패스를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string 타입의 아이디, 기존에 있던 디비아이디라고 할게요. 원래 디비 안 간 거잖아요. 맞죠? 디비아이디를 뭘로 할래요? 에이에이에이에이. 자, 그 다음에 string 타입의 디비 path는 원래는 아이디 따로 패스워드 따로 해야 되는데 오늘 이제 수업이니까 그냥 가겠습니다. 일, 이, 삼, 사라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부터가 중요하죠. 사용자로부터 넘어온 데이터를 입력 받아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string 타입의 string 타입의 아이디는, 그렇죠. string 타입의 아이디는 request 점 get parameter id 하고 마찬가지로 string 타입의 path는 request 점 get parameter 라고 하고 path 이렇게 읽어주면 됩니다. 음, 여기까지는 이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도 이해하실 거예요. 자, 그럼 이제 뭐가 남았어요? 그렇죠. 이제 기존에 있던 디비아이디와 내가 사용자로부터 받은 아이디를 비교를 하고 패스워드도 두가 비교해서 둘 다 같으면 다른 페이지로 넘겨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비교문을 써서 판단을 해줘야 됩니다. 자, if dbid equals가 뭐와 같아야 돼요? 진양 기존에 있던 아이디와 같아야 되고 그리고 and죠? 또는이 아니에요. 둘 중에 둘 다 같아야 돼요. db password 점 equals가 pass와 같아야 됩니다. pass와 이렇게 같으면 어떻게 할 거냐? 예, 같으면 여기에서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제 이게 같으면 누구 페이지 보여줘야 돼요? 그래요. 그렇죠. 아이디와 패스워드가 일치하니까 메인 페이지를 보여주어야 합니다. 맞죠? 그래서 이때 이걸 쓰는 거예요. response 점 send redirect라는 걸 이용을 해서 response main 점 제이에스피를 실행하시오. 이렇게 해주면 되는 겁니다. 이때 데이터를 넘기고 싶으면은 뭐 파라미터 주소 창에 넘겨서 보낼 수도 있습니다. 자, 이것도 미리 가르쳐 드릴게요. 누구누구님 반갑습니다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나중에 세션이나 쿠키를 쓰겠지만 지금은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너무 재밌어요. 물음표 id 이렇게 써요. 아이디는 아이디는 이렇게 쓰면 됩니다. 이때 누구 넘겨주면 돼요? 플러스 id.
이러면은 나중에 response main에서 이 id 파라미터를 읽어드리면 여기서 넘어온 값을 그대로 읽어드릴 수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선 지금은 못 넘겨요. request 지난번에 보여드렸죠. 계속해서 페이지가 바뀌어도 데이터가 저장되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파라미터 측을 통해서 넘기던가, 이게 결론은 get 방식이에요. 아이디는 패스워드는 남기, 안 넘기잖아요. 이렇게 넘겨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아예 파라미터에 아이디를 표시해서 넘겨줘요. 그런 것들 간혹 다른 사이트들 보면 나와요. 다른 사이트들도 그렇게 해요. 그래서 이렇게 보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면 보통 됩니다. 자, 그래서 요것도 이제 출력하는 방법 가르쳐 드릴 거고요. 만약에 else 그렇지 않다면, 틀리다면 어떻게 되느냐? 또 똑같죠? 우리 지난번에 했던 것처럼 여기서 script 태그 써서 script 태그 써서 당연히 alert 함수 띄워서 아이디와 패스워드가 일치하지 않습니다. 진짜 실제 프로그램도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지난 아까 보여드렸던 history history go, 이때 플러스 일을 하면은 다음 이전 이 다, 다음이라는 페이지인데 없으니까 우리는 마이너스 일 하면 이전 페이지, 지난번에 써드렸죠? 이렇게 소스 코드가 여기서는 완성이 되어야 합니다. 패스워드를 일치시켜야 하니까. 그럼 이제 일치됐다라고 가정을 하면 이미 이건 history go는 미리 만들어 놓은 게 있잖아요. 이 화면 그대로 보여주면 될 거니까. 그래서 뭐만 만들어줘야 돼요? 이거 여기죠? 어디죠? 어, 이렇게 바뀌었네요, 위치가. 네. 여기에서 response main 점 제이에스피를 또 하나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new jsp 파일 넣어서 response main 점 제이에스피를 만들어서 또 request set character encoding. 왜 한글이 아이디를 한글로 쓸 수 있으니까요. 물론 이거 안 써도 됩니다. 얘는 post 방식이잖아요. 근데 get 방식으로 넘겼기 때문에 사실은 요번 판에서는 요번 제이에스피에서 이거 빼도 됩니다. 얘는 post 방식일 때만. 얘는 넘어온 게 post 방식이잖아요. 얘가 post 방식이었으니까. 근데 이 방식은 무슨 방식이라고요? get 방식. 그래서 굳이 얘를 안 써도 돼요, 사실은. 네, 안 써도 되지만 그래도 어, 항상 쓰는 습관도 들이는 것도 좋습니다. 혹시 내가 어디가 잘못돼서 한글이 깨졌을까? 어, 한참 찾는 힘이 이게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했고요.
자, 이렇게 준비가 다 됐다면 set character encoding U C K R. 자, 아이디 뽑아내야 될 거 아니에요? 자, 그래서 그냥 여기서 이렇게 합시다. 그냥 너무 복잡하게 하지 말고 그냥 에이치 투 태그 하나 써서 퍼센테이지는 아이디, 여기서 바로 너무 이거 쓸 수 있잖아요. request 점 get parameter, 아이디로 파라미터 넘겼으니까 아이디 님 반갑습니다. 어차피 return 타입이 string 타입의 아이디니까 이렇게 써버려도 되는 거죠. 약간 띄우고 한 칸 띄우고. 자, 이제 다 준비가 된 것 같아요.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돌려봐야 되겠죠. 자, 그래서 server를 재시작하겠습니다. 자, server를 자, 다시 재시작했고요. 자, 이 주소창을 크롬 브라우저에서 해야 되겠죠? 자, 엔터. 자, 그러면은 우리 에이에이하고 일, 이, 삼, 사 했잖아요. 틀리게 써볼게요. fire 오천에 전송 버튼 눌러봅니다. 띵강 눌렀으면 당연히 아이디 패스워드 일치하지 않습니다 라고 나오고 확인 버튼 누르면 다시 이쪽으로 넘어오겠죠. 자, 우리 뭐 넣었어요? 기본적으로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에이에이에이 일, 이, 삼, 사 넣어줘야 돼요. 그래서 에이에이에이에이 A도 네 개만 넣어야 돼요. 그 다음에 일, 이, 삼, 사 누르고 전송 버튼 누르게 되면 잘 보세요. 요거 이게 되게 재미난 게 여기다 이걸 써보죠. 이걸 써볼게요. 로그인 처리 page. 다시 저장 눌렀어요. 그리고 자, 그리고 얘를 다시 새로 고침 누르고 새로 고침 눌렀습니다. 자, 다시 갑니다. 잘 보세요. 원래 제일 처음에 누가 실행돼요? 이게 실행되죠. 그래서 아이디 패스워드를 넣고 만약에 아이디 패스워드가 제대로 됐다면 이 페이지가 실행되는 거잖아요. 그럼 이거 에이치티엠엘 언어니까 이게 나와야 될 것 같죠? response를 만나는 순간 얘가 버퍼에서 사라져요. 그래서 얘만 나올 거예요. 이, 이 한 줄만 나올 거예요. 즉 얘는 안 나와요. 로그인 처리 페이지는 안 나올 겁니다. 결과 보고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 마무리하고 끝낼게요. 자, 에이에이에이에이 일, 이, 삼, 사 전송 누르면 에이에이님만 반갑습니다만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보이시죠? 여기 아이디 제가 붙였기 때문에 요게 그대로 넘어온 거죠. 이 아이디가. 패스워드는 이런 식으로 넘기면 패스워드 걸리기 때문에 패스워드는 이렇게 넘기시면 안 돼요. 암호화해서 넘겨야 돼요. 그런 방법은 또 나중에 설명드릴 거예요.
Input type hidden이라는 게 또 있어요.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네. 그래서 세션이라든가 쿠키 이런 걸 써야 돼요. 암호화해서 넘겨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건 별도의 수업 시간에 할 거고. 자, 이게 왜 이렇게 되느냐? 자, 제일 처음에 구조 다시 들어갑니다. 자, 이게 실행됐어요. 로그인 페이지예요. 여기까지는 누구나 다 알아요. 아이디하고 패스워드 집어넣고 우리는 뭐 눌렀어요? 전송 버튼 눌러서 submit에 의해서 누가 실행돼야 돼요? response login proced가 실행돼야 돼요. 그래서 response login proced점 제이에스피로 갔더니만 HTML 이거 버퍼에 저장되어야 됩니다. 당연히. 어, 진짜 저장됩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저장됐어요. 그리고 프로그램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실행되기 때문에 이게 쭈루루루루 실행됩니다. 근데 이때 누구를 만나요? if 아이디와 디비아이디, 패스워드와 DB 패스워드가 같았어요. 그럼 누가 실행돼요? response send redirect죠. 이때 이 response의 send redirect를 만나는 순간 버퍼에 들어가 있던 이 내용이 사라집니다. 사라지게 되어 있어요. 그렇게 만들었으니까 제이에스피가. 그래서 얘가 사라지고 다시 어디로 된 거예요? send redirect를 해서 response main으로 갑니다. 이때 누굴 떠넘겨서 가는 거예요? id 값만 떠넘겨서 가져가는 거예요. 그래서 response main 점 제이에스피로 넘어오게 되면 여기에서 우리 뭐 읽어드렸어요? get parameter id 읽어드렸잖아요. 그래서 해당하는 id 누구누구누구님 반갑습니다가 나오는 거예요. 반갑습니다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전에 있던 요 내용 있죠? 요거는 버퍼에서 사라졌기 때문에 안 나오고 지금 결과 화면 보면 에이에이에이님 반갑습니다만 나오게 되는 거죠. 여기까지가 send redirect로 보통 패턴을 이런 식으로 사용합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패스워드 넘기고 싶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그때는 이제 세션이란 개념을 사용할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어, response의 가장 중요했던 내용 중에 하나가 바로 뭐냐? send redirect. 어떤 결과를 처리를 해서 그 결과가 만족하면 다른 페이지를 보여줄 수 있도록 해주는 게 바로 send redirect 였습니다. 자, 그래서 response에서는요, 제가 봤을 때는 뭐 이 send redirect 정도만 하면은 큰 문제가 없지 않을까. 뭐 그거 외에는 다른 사람들도 책이나 아니면은 인터넷에서 보면 크게 그렇게 뭐 이렇게 다루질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하는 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response까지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아웃 객체부터 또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